럭셔리 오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 세계의 고성능 전차, 전투기, 헬리콥터, 미사일 시스템, 해군 함정, 슈퍼바이크 등 다양한 군사 및 기술 장비에 대한 리뷰와 분석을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운용 중인 T 팔십오 U 전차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현재 대한민국 육군에서 제한적으로 활용 중이며 독특한 설계와 러시아 특유의 기술력이 담긴 주력 전차입니다. T 팔십오 U는 원래 구소련 시절에 개발된 고속 전차로 세계 최초로 가스터빈 엔진을 장착한 전차 중 하나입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 년대 러시아로부터 차관 상환의 일환으로 소수의 T 팔십오 U 전차를 도입하였으며 현재는 주로 교육 및 평가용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소규모지만 여전히 현역 전력으로 존재하며 다른 전차들과의 성능 비교 및 훈련 목적으로 가치 있는 플랫폼으로 평가됩니다. T 팔십오 U는 백이십오 밀리미터 활강포를 장착하고 있으며 자동 장전 장치를 통해 빠른 발사 속도를 자랑합니다. 러시아 전차 특유의 저형 차체와 둥근 포탑 형태는 전장에서 낮은 피격 확률을 유지하면서도 기동성과 방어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탄약은 고폭탄, 날탄, 유도 미사일까지 다양하게 사용 가능하며 특히 반응 장갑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대전차 무기에 대한 생존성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이 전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가스터빈 엔진입니다. 항공기용 엔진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이 시스템은 빠른 가속력과 높은 출력, 그리고 저온 기후에서의 우수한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다만 연료 효율이 낮고 유지보수 비용이 높은 단점도 있지만 짧은 시간 내 고속 이동이 필요한 전장 환경에서는 매우 유리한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으로 업그레이드된 일부 T 팔십오 U는 내비게이션 시스템, 통신장비, 디지털 제어 계통 등이 개선되어 현대 전장에 맞는 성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T 팔십오 U의 포탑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며 사격 통제 시스템은 레이저 거리 측정기와 열영상 조준기, 자동 사격 조정 기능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조준과 발사 사이의 반응 속도가 빠르고 주야간 구분 없이 안정적인 명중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은 총 세 명으로 조종수, 조준수, 지휘관이 각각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내부 공간은 컴팩트하지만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러시아 특유의 전투 효율 위주 설계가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T 팔십오 U를 전투 투입보다는 교육과 비교 평가 목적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K one A two, K two 블랙팬서와 같은 국내 전차들과의 상호 운용성 분석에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전 배치보다는 기술 참조와 전술 훈련을 위한 의미가 크지만 여전히 그 기계적 설계와 전투 성능은 참고할 만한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보았을 때 T 팔십유는 비록 제한적으로 운용되고 있지만 특수 환경에서의 훈련, 해외 전차와의 비교 평가, 기술 연구 등 다양한 측면에서 활용 가치가 존재하는 플랫폼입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다양성과 전술훈련 능력을 확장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는 전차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KO Luxry Auto 채널에서 앞으로도 더 다양한 전차 리뷰와 군사 장비 콘텐츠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